상상해보세요. 당신이 자신의 마음속에 숨겨진 비밀의 공간에 접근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곳에서는 가장 복잡한 문제조차도 마치 마법처럼 해결책이 떠오르는 곳입니다. 니콜라 테슬라, 알버트 아인슈타인, 그리고 살바도르 달리조차도 이 숨겨진 정신의 차원을 탐험하기 위해 한 가지 기술을 사용했습니다. 놀랍게도 그 기술은 바로 숟가락을 손에 쥔 채 잠을 자는 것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단순한 숟가락 하나만으로요. 그리고 더 놀라운 점은 당신도 이 방법을 배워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기술의 이름은 바로 자각몽, 루시드 드림입니다. 약간의 연습만 있다면 누구나 습득할 수 있는 능력이죠. 자각몽을 꾸게 되면 단순히 꿈의 관찰자가 아니라 그 꿈의 주인공이자 감독, 그리고 각본가가 됩니다. 당신이 원하는 장면을 시각화하거나 심지어는 인생의 깊은 질문에 대한 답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개인의 한계를 넘어서는 경험도 가능할지 모릅니다. 잠에서 깨어났을 때 강렬한 통찰을 얻거나 자기 자신에 대한 새로운 깨달음을 얻는다면 얼마나 멋질까요? 궁금하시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오늘은 이 흥미로운 자각몽의 세계를 함께 탐험하며 꿈을 스스로 통제하는 법을 배우고 이를 통해 당신의 내면 세계의 새로운 차원을 열어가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자각몽은 마치 영화 속 이야기처럼 들리지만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이미 익힌 기술이며 삶에 깊은 영향을 줄 수 있는 경험입니다. 개념은 간단합니다. 꿈을 꾸고 있는 도중에 야, 이건 꿈이구나 하고 깨닫는 순간이 바로 자각몽의 시작입니다. 그때부터는 꿈의 이야기를 마음대로 조작하거나 원하는 것을 탐험하거나 심지어 현실에서는 해결하지 못한 문제에 대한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에게는 자신의 감정, 두려움, 혹은 새로운 가능성을 의식적으로 탐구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니콜라 테슬라의 사례는 그 중에서도 특히 유명합니다. 그는 시대를 앞서간 천재 발명가로 그의 발명품을 종이에 그리기 전에 머릿속에서 이미 완벽하게 구성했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는 아직 존재하지 않는 것을 소름 끼칠 정도로 선명하게 볼 수 있다고 말했죠. 많은 사람들은 그가 자각몽이나 매우 깊은 시각화를 통해 이러한 아이디어에 접근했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런 자각몽 상태에서는 세부 사항과 가능성을 시각화할 수 있습니다. 마치 무의식이 창조의 놀이터가 되는 것처럼 말이죠. 또 한 명의 사례로는 물리학자 리처드 파인만이 있습니다. 그는 우리의 마음이 서로 다른 현실을 탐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공개적으로 이야기하곤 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항상 꿈을 탐험하면 깨어있을 때는 결코 알 수 없는 것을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자각몽의 세계로 들어간다는 것은 자신의 마음속 다양한 부분과 만나는 것과 같습니다. 파인만에게 이것은 단순한 모험이 아니라 새로운 해결책을 발견하고 자신의 의식을 더 깊이 이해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과학자와 발명가들뿐만 아니라 예술가와 창작자들 또한 이 기술을 통해 많은 도움을 받아왔습니다. 예를 들어 살바도르 달리는 아주 독특한 방법으로 잠과 깨어남 사이의 순간을 포착했습니다. 그는 단지 숟가락 하나를 손에 쥔 채 잠에 들곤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가장 초현실적인 이미지들이 떠오르는 순간을 포착할 수 있었고, 이를 그의 그림에 생생하게 담아낼 수 있었습니다. 이 기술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죠. 아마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좋아, 그런데 이게 내 삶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 답답했던 순간들, 새로운 길을 가야 할지 두려워했던 적이 몇 번이나 있었는지요. 자각몽에서는 이런 벽을 넘어 새로운 가능성을 탐험할 수 있습니다. 현실 세계에서의 위험 없이 말이죠. 만약 당신이 불안감을 느끼거나 내면의 벽에 가로막혀 있다면 자각몽은 그런 문제를 직면하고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각몽을 경험한 사람들은 꿈속에서 두려움과 도전을 마주하면 깨어난 후 더 가벼워지고 자신감이 생기며 삶의 목표에 더 가까워진 느낌을 받는다고 말합니다. 이 기술은 단순히 문제 해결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자각몽을 다룰 수 있게 되는 것은 일종의 자기 탐구 도구를 가지는 것과 같습니다. 자각몽을 꾸고 나서 깨어날 때마다 마치 진정한 자신에게 한 걸음 더 다가선 느낌을 받습니다. 나를 막고 있는 장애물을 제거하고 목표를 향해 더 가까워지는 것이죠. 이 기술을 꾸준히 연습하면 미묘하게나마 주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과 경험을 끌어당기는 방식이 변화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점은 이 모든 것이 특별한 재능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뛰어난 사람들이 보여준 것처럼 이는 초자연적인 능력이 아니라 마음을 훈련시켜 잠재의식에 접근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 보죠. 어떻게 하면 자각몽을 시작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재미있는 사실은 생각만큼 어렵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평소에는 사용하지 않는 근육을 훈련시키는 것과 비슷합니다. 끝까지 읽으세요. 니콜라 테슬라가 사용했던 가장 강력한 기술과 살바도르 달리의 숟가락 기술을 소개할 테니까요. 첫 번째로 많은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방법은 꿈 일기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얼핏 보기에는 유치해 보일 수도 있지만 꿈에서 기억나는 것을 모두 적는 것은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꿈을 기록하기 시작하면 내가 꿈이 중요한 것임을 인식하게 되고 점점 더 많은 세부 사항을 기억하게 됩니다.
이것은 꿈과 현실을 구분하는 능력을 훈련시키는 데 중요한 단계입니다. 또 다른 중요한 팁은 현실 테스트를 습관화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는 걸까요? 낮 동안 잠시 멈춰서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지금 내가 꿈을 꾸고 있는 건가? 단순해 보이죠? 하지만 이 연습은 엄청난 영향을 줍니다. 하루에 여러 번 이렇게 하면 결국 꿈속에서도 똑같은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순간 당신은 자신이 꿈을 꾸고 있음을 깨닫게 되고 꿈을 조종할 수 있게 됩니다. 현실 테스트에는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손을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꿈속에서는 손이 흐릿하거나 변형되어 보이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방법은 글씨를 읽으려 시도하는 것입니다. 꿈에서는 글자와 단어가 뒤섞여 있거나 명확하지 않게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작은 디테일이 당신이 꿈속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도와줍니다. 그리고 한번 이를 인식하게 되면 당신은 자신만의 잠재의식이 만들어낸 현실을 마음껏 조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흥미롭게 여기는 기술 중 하나는 잠들기 전에 사용하는 자기 암시입니다. 이는 잠들기 전에 자신의 마음을 프로그래밍하는 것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 나는 내가 꿈꾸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릴 거야 라고 스스로 반복해서 말해보세요. 조금 이상하게 들릴 수 있지만 이것은 꿈이 시작되는 순간을 감지하도록 뇌의 일부를 활성화합니다. 시간을 들여 반복하면 꿈속에서 깨달음을 얻을 가능성이 점점 높아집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자주 이야기하는 뇌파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여기서 이중음파, binaural beat가 등장합니다. 이 소리는 특히 자각몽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강력한 도구로 작용합니다. 이는 헤드폰을 통해 들을 수 있는 음파로 양쪽 귀에 약간 다른 주파수를 들려줍니다. 그 효과는 무엇일까요? 뇌가 이 주파수를 조율하며 자각몽에 적합한 상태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소리를 사용하여 자각몽의 상태로 진입하는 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가장 비밀스럽고 동시에 니콜라 테슬라 같은 위대한 천재들이 자주 사용했던 기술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기술은 새벽 시각화라고 불립니다. 이 부분이 자각몽의 판도를 바꾸는 핵심입니다. 어떻게 작동할까요? 간단히 말하면 거의 깨어나는 상태, 즉 잠과 깨어남의 경계에 있을 때 의식적으로 꿈으로 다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는 자각몽으로 가는 지름길과도 같습니다. 이 기술은 약간의 연습이 필요하지만 방법은 이렇습니다.
평소보다 조금 일찍 알람을 설정하세요. 예를 들어 보통보다 2시간 정도 일찍 일어나도록 합니다. 알람이 울리면 잠에서 깨어 몇 분 동안 깨어있되 많이 움직이지 마세요. 단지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을 기억하기에 충분한 정도로만 깨어 있습니다. 그런 다음 다시 눈을 감고 몸을 완전히 이완합니다. 그리고 이제 비밀 단계입니다. 원하는 꿈을 시각화하세요. 마치 자신의 마음을 안내하듯 다시 꿈속의 특정 장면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의식적으로요. 이 방법이 가장 효과적인 이유는 이 시점이 바로 REM 수면, 빠른 안구 운동 수면 상태의 절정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 단계는 꿈이 가장 생생하고 강렬한 때입니다. 테슬라 또한 비슷한 방법을 사용해 신선한 아이디어와 창의적 통찰을 얻었다고 합니다. 그는 잠과 깨어남의 경계 상태에서 창의성을 독특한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이 상태는 잠재의식 속에 저장된 아이디어의 도서관에 접근하는 것과 같다고 합니다. 달리의 숟가락 이야기가 기억나시나요? 손에 물건을 쥔 채 잠드는 이 기술은 단순히 흥미로운 방법이 아니라 자각몽을 마스터하려는 사람들에게 가장 효과적인 실천법 중 하나입니다. 그 비결은 간단합니다. 작은 물건, 예를 들어 숟가락이나 반지 같은 것을 손에 쥐고 거의 잠들기 직전까지 유지합니다. 깊은 잠으로 들어가려는 순간 물건이 손에서 떨어지면서 잠이 깨게 됩니다. 하지만 그때 당신은 여전히 잠과 깨어남의 경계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때 다시 눈을 감으면 의식적으로 꿈속으로 진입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방법은 예술가나 창의적인 작업을 하는 사람들이 자주 사용하는 실용적인 기술입니다. 테슬라를 포함한 천재들은 거의 본능적으로 이 기술을 사용하며 잠재의식의 문을 열고 새로운 아이디어에 접근했습니다. 이러한 기술들을 실험하기 시작하면, 특히 꿈 일기 작성과 현실 테스트를 함께 실천하면 변화를 느끼기 시작할 겁니다. 하지만 새벽 시각화와 숟가락 기술은 정말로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도구들은 과거의 천재들에게 가능성을 열어주었으며 이제 당신에게도 같은 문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오늘 밤 한번 시도해보는 게 어떨까요? 이제 공은 당신에게 넘어갔습니다. 우리가 살펴본 모든 기술들, 꿈 일기부터 현실 테스트, 이중음파, 그리고 유명한 숟가락 기술까지는 당신의 밤을 바꿀 수 있는 도구들입니다. 어쩌면 당신의 삶까지도요. 잠들어 있는 동안 새로운 길을 탐험하고 두려움을 극복하며 당신을 더 깊은 자아 탐구로 이끌 통찰을 얻는 경험을 상상해보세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이 연습은 운동과도 같습니다. 반복할수록, 그리고 꾸준히 실천할수록 이 놀라운 자각몽의 세계를 더 잘 탐험할 수 있게 됩니다. 어쩌면 오늘 밤이 바로 당신이 처음으로 이 신비한 우주를 경험하는 밤이 될지도 모릅니다. 시도하는데 아무런 비용이 들지 않으며 그 결과는 놀라울 수 있습니다. 흥미가 생겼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팁과 자기 개발, 자아 탐구를 위한 기술들을 만나보고 싶다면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당신의 자각몽 속에서도요.